사인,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사인 CD가 보통 비매품으로 나오는 게
아, 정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사서 저희가 직접 사서 드릴게요.
아, 정품을 준다고요?
정품으로 사서.
여러분들 제가 엊그저께 기루 실내방송 나왔을 때 봤죠? 이게 그냥 CD가 아니고요, 화보집이에요.
네, 저희 화보.
이따만한 거.
맞아, 맞아.
이거는 소녀시대도 요즘에 진짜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진짜 보기 힘든 건데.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We are a team.
안 나와요.
This is 힘들다.
좀 주세요.
티나는
네, 좀 주세요.
응.
어떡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40분입니다. 12시 40분이기 약 20분 뒤에 멜론에서 실시간 차트 방영이 됩니다. 약 1시간 전에 급상승 차트 2위가 올라갔기 때문에 실시간 차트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세요.
얼른 주세요.
티나는 지금 화장실에 가는 것 같습니다.
저 고기 좀 주세요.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아, 난 산다. 나.
자, 채팅창 다음 얘기 그만할게요. 알았으니까 다음 얘기 그만할게요. 다들 보고 있으니까 그만 그만. Enough? Okay, enough. 네이버에서 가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블레이디 가시면 돼요.
갈비가 맛있네. 응? 뭘요? 갈비가 맛있어. 아, 맞아, 맞아. 근데 안 씹혀. 근데 뭐가?
진짜 고기 잘 먹었다.
보정기가 빠져가지고 못 살아야겠네요. 아파요?
아프죠?
찍으시면 어떡해요? 찍으시면 어떡해요? 네, 이러고 있는데.
괜찮아요, 이제 털털한 거.
그래도 뭔가 나 화장실 가요.
배부르다.
역시 화장실을 기름 뭐 비우고 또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조그매.
지훈아 왜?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제 아이패드 안 보여줘도 돼. 이제는 방송에 더 집중하게. 오케이. 여러분들 좀만 이해해주세요. 저 오늘 오후 3시부터 지금까지 해서
아, 진짜 완전 피곤해 무기력하고.
아, 근데 나 마음은 되게 지금 안 피곤 건강해요. 왜냐면 몸은 힘든데 솔직히 정신은, 왜냐면 이렇게 시청자들이 팬심으로 한 적이 없었어요. 오늘 너무 고맙고 갈수록 시청자가 늘어요.
아, 진짜요?
지금 1시가 다 됐는데 시청자가 늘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처음에 솔직히 말해서 좀 작게 시작했어요. 진짜로. 근데 갈수록
저희도
네가 말해.
그래서 솔직히 저희가 데뷔를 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막 뭔가 많은 관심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너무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너무 감사드리고.
맞아. 지금 막 한 번에 3,000명 막 그런 정도 분이 저희 시청하고 있는 적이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색달라요, 진짜.
맞아요. 네, 서러웠던 적도 많고 한데 오늘 되게 막 위로를 받고 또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왜 언제 서러웠어요? 티나 이쪽으로 모실게요.
저희가 서러웠던 적 되게 많죠.
뭐야?
티나가 크라이 담당. 티나
크라이
그래서 울면서
지금
담당.
얘기하면 돼.
왜 얘기해봐. 왜 뭔데?
울면서 얘기하면 돼요.
뭐가 진짜 힘들었어요?
슬펐던 점, 힘들었던 점.
솔직하게. 야, 우리 이럴 때 진짜 너무 힘들었고 너무 서럽고.
그런 거?
이제 얘기하자. 우리 방송한 지 지금 4시간째야.
아.
3시간째. 솔직히 이때 너무 서러웠다. 이때 와 진짜 우리 꼭 뜨자. 울면서 막 다짐했다.
일단은 그냥 저희가 연습은 되게 오랜 기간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신인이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방송에서 방송을 할 때 곡이 좀 편집이 돼서, 네.
노래가 편집도 돼요?
그래서 제일 편집이 많이 됐던 게
아 잠시만요. 어디 방송사 얘기하면 안 돼요?
네네네네.
예.
저만 했던 게 2분 10초?
3분 20초짜리 노래가?
네, 2분 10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웃으면서 저희가 그래도 긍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아야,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단데? <laughs> 막 이러면서 하긴 했는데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다들 좀 약간 속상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에. 에.
티나. 솔직하게 우리 지금 몇천 명이 함께하고 누적으로 몇만 명이 함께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런 거 좋아요.
올라 그래. 이게 운다.
언제 뭐 과정이니까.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블레이디를 아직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많이 열심히 하는 걸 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못 알아주시니까 되게 좀 섭섭할 때가 되게 많아요. 특히 우리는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하고 그냥 빨리 달렸으면 좋겠어요. 다들 회사 식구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뒤에서 우리도 괜찮은데 뒤에서 좀 더 많이 노력해주는 사람들 때문에 좀 더 그런 것들이 좀 더 마음 아픈 게 있어요.
운다.
안 돼.
운다.
네, 진짜.
채팅창에 울지 마,
아, 울지 마.
네.
울지
울지 마.
그래서 뒤에서 열심히 해주는 사람들도 꼭 잘 됐으면 좋겠고,
마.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무대 올라가기 전에
네. 아, 안 울라고 했는데.
아, 진짜 어떡해.
아, 울었네.
저희가 무대 올라가기 전에 화이팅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우리가 저희가 좋았어 이러고 올라가는 건데 어느 순간부터 오늘 무대가 마지막인 무대인 것처럼 하자 이러고 손잡고 올라가거든요.
아.
빨리 잘 돼서 방송이든 어디든 정말 많은 분들과 만나고 소통하고 싶어요. 진짜로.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사실 몇 달 전에 EXID랑 했던 때가 생각나네요. 그때 뭐 한이 형이 그런 얘기를 한 적 있어요. EXID 지금 너무 대세잖아요. 알바를 할 생각을 했다 뭐 그런 얘기 한 적도 생각나는데. 예. 아, 그래요?
네.
아, 어떤 생활 어떤 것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는 안 해본 알바가 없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까지.
블레이디 하면서도 알바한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전에는, 저 전에 연습생 생활도 하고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부모님 도움 없이 준비를 하다 보니까 또 알바로 충당이 안 돼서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저녁에 연습을 하고 네.
아, 진짜로?
그렇게 한 적 있어요. 생활비랑 연습비를 벌기 위해서. 또 저희 집이 또 오자매예요. 제가 넷째예요.
딸만 다섯?
<laughs> 네, 딸만 다섯이요.
와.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각자 알아서 자립심 있게 또 키우시다 보니까 부모님이.
사실 자꾸 뭐 EXID 얘기해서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설레니까 좋은 선배고 선배일 수도 있고 후배일 수도 있지만 EXID도 처음에 그 위아래 뜨기 전에 저희가 방송했을 때 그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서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어차피 잘 될 건데 우리가 지금을 오히려 즐기자. 나중에 되면 이게 추억이 될 거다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건 진심에서 얘기했었는데 오늘도 진심이에요. 블레이디 어차피 잘 될 거니까 지금의 무명을 좀 즐깁시다. 그리고 무명이라도 할 수 없는 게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있고 수만 명이 함께는 어떻게 없을 무예요. 있을 유지. 그러니까 어쨌든 이분들 앞에만큼 오늘 블레이디는 슈퍼스타니까 자부심을 갖고 오늘은 또 마음껏 또 먹고 또 이 어떤 즐기고 또 내일부터 또 다른 또 게릴라 공연을 위해서 또 새 출발하는 어떤 turn up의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고맙고 기루는 지금 왔잖아요.
네.
지금 어떤 타이밍? 야, 분위기 좀, 야, 눈치 좀 봐가면서 지금 우는 타이밍이니까 좀 울어.
네?
자, 기루는 언제 저 화면아 보면서 카메라 보면서 해요.
네.
좀
네.
힘으로.
얘기해봐요. 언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솔직히 하면서. 아, 이때는 너무 서러워서 우리 블레이디 꼭 잘 되고 말자 뭐 다짐했던 기억.
네. 아, 저는 <laughs> 잘 없는 것 같아요.
야, 진짜 내놔.
<laughs> 저 별로?
저는 무명만 지금 9년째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EXID 얘기를 하면서 나는 우리 자꾸 우리 가빈 씨가 솔지가 있었던 또 그룹이기도 하고. 자, 마이크를 넘길게요. 9년이에요? 잠깐만, 나 오빠 2007년 데뷔인데? 몇 년도 데뷔했어요?
저도 2007년도.
몇 월?
몇 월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진짜 내가 9년이니까 맞거든.
네.
아,
혹시 데뷔했을 때 쇼바이벌이라고 있었어요, MBC?
네.
와, 그럼 맞네.
대박이다.
혹시 스완이라고 알아요? 스완? 이 노래를 들으면 전화해. 그 2006년에 데뷔했던 그룹이거든.
아, 저 그걸 말아요.
아, 그걸 알아?
네.
맞아. 그때거든, 그게. 야, 그럼 9년 차로서 한마디 더 하자. 아, 9년 차로서.
아,
9년.
<laughs> 무슨 한마디를 하지?
어때요?
우선은, 9년. 이게 지금 그때 같이 뭔가를 했던 친구들이 진짜 주위에서 다들 잘 되고 있어요.
누구누구 있어요?
친구들이. 솔지 언니도 너무 잘 됐고, 또 치타 친구도 네.
어? 치타랑 인연이 있어요?
네, 같이 올라왔어요. 학교, 그러니까 음악 하자고 같이 올라와서 같이 동고동락 생활도 하고, 그래서 또 누구 있지?
오, 진짜? 몰랐어.
아무튼 여러 명 그렇게 다 잘 되고 있어서 왠지 그 기운을 받고 있으니까 저도 막 이제 그 다음 차례가 전 것만 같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언니 차례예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옛날보다는 오히려 막 그렇게 조바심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들어가? 올라가면 얘기해 줄게.
옛날에는 아, 막 안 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런 좋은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조바심이 없고 잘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네.
마이크를 한번 저기 티나 네? 티나 혹시 가족은 어디 있어요? 미국에 있어요?
아니야, 한국에.
아니, 다 들어왔어요?
네.
다행이네. 마이크 좀 가까이. 오케이. 울었어요?
네. 알았어요.
카메라 보고 얘기해 주세요.
뭐.
원래 울보예요?
아, 원래 좀 잘 울어요. 약간 좀 이게 감정이 좀 이렇게 있으면은 좀 잘 우는 편이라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다운받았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노래. 그 감사함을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마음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더 열심히 하고 진짜 다들 더 우리도 좋아해줬으면 좋겠고 우리를 보면서 힘을 내줬으면 좋겠고요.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연습했던 랩 한번 갈까요?
<laughs> 지금 하세요?
Crying 랩. Crying 랩.
This one is for the boys in the boom system top down AC with the coolest. <laughs> 어떻게 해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자, 이번에는 카메라를 막내 예은에게로 넘기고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내를 아직 모르겠죠? 이제 데뷔한 지 얼마나 됐을까요, 우리?
저는 이제 뭐 한 달 됐나?
한 달이요?
얼마였지?
데뷔한 지?
네, 데뷔 전 처음이니까.
아, 그래?
네, 그쵸.
네, 4월 초에.
아, 연습생 생활이 없이 바로 데뷔가 된 거예요?
저는 작년 10월부터 연습해가지고, 네.
와, 그러면 진짜 그런 느낌이네. 바로.
네.
그러면 패스.
<laughs> 네.
나중에 와. 나중에 제 얘기 하나 할까요?
네.
나 못생겼으니까 패스. <laughs>
아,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 하세요?
뭘 또 아니에요. 솔직하게 얘기해 이제.
아니에요. 진짜.
근데 진짜 근데 이 늦은 시간까지도 이렇게 우리랑 같이 촬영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해요.
야, 내가 촬영해주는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같이
블레이디가 해주는 거지. 절대 그런 얘기 하지 마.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오빠 그거 하나 얘기해줄게. 니네 음악방송 나가면 니네보다 훨씬 잘 나가고 지금 막 사람들 보면은 주눅 들기도 하고 뭐 어쨌든 그런 거 있지.
네.
절대 그런, 그러니까 물론 앞에서는 당연히 그런 생각 하겠지만 속으로 그런 생각에 즐겨. 내가 니네보다 더 잘 나가. 잘 나갈 거야. 내가 더 잘해. 아직 세상이 날 못 알아준 거지 내가 못난 게 아니야. 를 늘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오빠도 2007년에 데뷔해서 지금 이제 10년이 다 됐는데 늘 생각해. 난 못 뜬다 못 뜨는데 생각해보니까 못 뜨는 이유가 있었더라고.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못 띄워줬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왜 내가 못 떴을까에 대한 그 자아성찰도 하고 그럼 참 좋은 시간인 것 같아. 그러면 나중에 또 잘 됐을 때 더 멀리 갈 수 있는 게 누구나 떠! 라고 얘기하더라고. 근데 얼마나 가느냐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더라고. 어쨌든 블레이드는 무조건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돼서 오래 가는 게 중요하니까 잔소리해서 미안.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미안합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한테.
진짜 좋은 말씀.
난 지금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오히려 아까 뭐 저 가빈이가 얘기했잖아. 나 누가 잘 된다 잘 된다 하는데 오빠도 개그맨 동기가 있을 거 아니야.
네.
KBS에도 있고 MBC도 있고 하는데 막 잘 되고 막 몇 억 벌고 막 TV CF 나오고 이러면은 정말 그런 적 있었는데 뭐 그냥 기회는 돌아오는 것 같아. 물론 나도 지금 유명해지지 않은 혹은 뭐 스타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뭐 먹고 살아. 행복해. 박수. 오케이.
좋아요. 저희 굉장히 좋아요. 되게 계단 하나하나 올라가듯이 차근차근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한 번에 올라오는 거 원치 않아요.
짠하자. 우리 사이다. 사이다 짠 한번 하자.
아, 사이다 없어.
사이다 좀 시킬까? 띵동 없니?
띵동.
아예 티나 랩. 1시가 다가온다. 아, 개 떨린다.
아, 떨려.
티나 is the shit.
Tina is the shit.
와, 맞나 보다. 어제 제시가 나와서 그랬거든요.
아세요?
shit이란 단어는 안 좋은 단어인데 is the를 붙이면 그게 영어에서는 또 좋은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네, 티나. 오, 살도 왔구나.
아, 넌 짱이다. 막 그런 거예요.
오, 오이씨. 내가 왜 그래요 하면 내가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오, 역시.
맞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배운 거 써먹기.
Yeah.
어제 제시한테 3초 만에 팽당했다.
왜요?
꺼지라고. 내가 랩 준비해서 보여줬거든. 3초 만에 스탑. <laughs> 뭐 다 어디 간 거야?
다들 어디 가셨어요?
다 와, 대표님이고 뭐 스타일리스트고 다 없어요.
<laughs> 집에 가신 거 아니야?
어떡해.
야, 되게 부담. 아, 지금 다들 차트 보러 간 거 아니야? 띵동 했니?
네.
한 번 더 디오나 한 번 더.
띵동.
이모.
먹티?
먹지? 아, 설마.
돈 안 내시려고. 돈 안 내시려고.
표정.
오빠 근데 돈 있어?
아. 와. 좀 사주시는 걸로.
아, 뭐야.
사이다 2병 주세요. 티나, 오빠 한 달에 얼마 벌 것 같아요? 시청자들은 거의 다 알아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뭐 그냥 해도 돼요.
120?
어? 120?
1200? 아, 1200?
아니, 그냥 120만 원? 네. 오케이. 그냥 다영이? 다영이?
한 달에요? 한 달?
한 달에.
300?
300? 오. 자, 기록.
2000?
네?
2000?
2000?
한 달에, 한 달에.
한 달에, 한 달에.
2000.
전 한 7, 800?
7, 800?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말해야 되는 거지.
네.
이 중에 정답은 없습니다.
아,
없어.
다 아세요?
거의 다 알지. 시청자분들 알지.
그러면 댓글을?
아예 보지 마, 보지 마.
왜요? 궁금해요.
근데 대답하지 마. 근데 시청자 잘 몰라. 가늠하는 거지. 근데 와, 제시, 아 제시래. 미안해. 티나 깜짝 놀랐어.
아, 그렇구나.
120? 근데 약간 그거지. 돈에 대한 약간
네, 잘 몰라요.
네, 잘 몰라요.
그러지. 얘 월급 아 예.
대표님 안약 좀 사러 갔는데 병원이 없어가지고.
제 안약 사러 갔다고요, 대표님? 아, 어쩐지. 아, 얼굴 찍지 말고 정장만 찍어드려. 지금 블레이디 대표님께서 제 정장 사러 갔다 오셨답니다. 와.
제 아니요.
아.
눈이 빨가셔가지고.
제가 차 안에 제 취향 안약을 찾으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하지 마, 하지 마. 아, 너 아까 차에 갔다 왔던 게 그거야?
네.
아, 야, 블레이디야, 이러지 마. 나 진짜 니네 사랑할 거야.
아, 진짜요?
나 진짜 니네 이름, 나 진짜, 나 니네 평생 함께 할 거야. 지훈아, 내일 5시까지 가야 돼. 5시 반에 게릴라니까 네가 5시까지 가야 돼. 저희 연락처 교환할게요.
네네네.
예, 대표님, 저희 좀 감독님 잘 좀.
네, 알겠습니다.
저한테는 동생인데.
신경 써도 괜찮아요.
아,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실명돼도 돼요.
아.
여기서 말하는 실명은 눈이 안 보이는 실명이 아닌 다른 실명.
사이다.
내 실명 최우람.
사이다 저기 있다. 새거.
자, 짠할까요?
네.
짠할까요?
미안해요, 여러분. 네. 제가 지금 조금 피곤해가지고 조금 지금 텐션이 떨어져서 헛소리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예, 나마 메코, 예. 티나, 기분 제일 좋을 때 영어로 뭐 어떤 표현해요? 어썸?
Yeah.
응?
Yeah.
Hell yeah.
Hell yeah도 그냥.
허야.
네, 그냥.
만약에 3분 뒤에 실시간 차트에 들어간다면 다 같이 허야.
예.
Hell yeah.
Hell yeah.
허야.
허야.
아, 예.
Hell yeah.
허야.
허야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긴장, 떨린다.
허야.
근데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혹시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 왜? 급상승 차트 2위까지 올라갔지,
그럼요.
맞아.
다음 검색어 같이, 네이트 검색어 같이, 누적으로 5만 명 넘게 봤지. 우리는 이 마음 받을게요.
음.
예, 진짜로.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까지 멜론에서 지금 블레이디 다가와를 검색하고 스트리밍을 해주세요. 이제 3분 남았으니까 3분 20초의 노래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되고요. 누적 6만 2천이 넘었습니다.
오.
와!
헐.
대박.
6만이요?
6만.
6만 2천이 넘는 분들 함께 했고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헐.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멜론에서 블레이디 검색하고 다가와 검색하고.
좀 혼자 먹지 말고.
야,
굉장히 알차게. 네.
나 지금 니네 노래 홍보하는데 니네 아이스크림 얘기하고 있었냐? 야, 내가 블레이디야? 야, 나는 지금 죽어라고 지금 날 새면서 내가 니네 노래 홍보, 니네 아이스크림 홍보. 야, 너 좋아지게 먹냐? 야, 너 리더를 한 애가 아이스크림 먹냐?
맛있어요.
와, 진짜로 막
아이스크림 케이크.
살벌하다. 가족이니까 봐준다.
네.
알았어. 이거 뭐야? 아, 거울이야?
거울이에요. 네.
눈 진짜
와.
눈 진짜 너무 빨개요.
빨개요. 와, 진짜 시력대가 안 걸렸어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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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눈 아이.
아.
어머, 어떡해.
시청자들 좋아해 이런 거. 디테일한 거.
<laughs> 디테일한 거.
아, 제발, 제발 블레이디.
Red eye.
아.
저희 잘 될 거예요.
잘 됐어 이미.
잘 되고 있어.
야, 근데 너는 기루는 약간 긍정적이구나.
네.
어떻게 좀 인생의 좌우명 하나씩 얘기해보자. 자, 좌우명. 나의 뭐 혹시 뭐 더 슬로건. 자, 우리 가빈이부터.
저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자. 뭐 이런 거. 솔지보다 잘 되자.
<laughs> 가슴 뛰게 살자.
뭐야?
가슴 뛰게 살자.
아, 가슴 뛰게 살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되게 열정적으로 뭐든지 열정적으로 즐기면서 살자.
오케이.